요즘 휴대폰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잦습니다. 휴대폰에 정신 팔린 엄마 탓에 두 살 여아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最近，一名两岁女童被
아장아장 길을 걷는 여아 뒤로 엄마인 듯한 여성이 고개를 숙이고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따라가고 있습니다. 모녀 옆에는 검은색 차량 한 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무덤덤하게 서 있는 것이 한동안은 꿈쩍도 하지 않을 듯합니다. 그러나 순식간에 사고가 발생합니다. 앞으로 걷던 여아가 갑자기 방향을 돌려 차량 앞을 지나려고 했고 때맞춰 차량이 서서히 움직입니다. 차량에 치인 여아는 당장에 숨졌습니다. 아이는 키가 작아 차량 앞에 선 여아가 운전자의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유사한 사고가 요즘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광둥성의 중산시에서도 한 남성이 고개를 숙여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걷다가 봉고차에 깔려 사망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시민들이 길을 걷거나 운전할 때 휴대폰을 들여다보는 습관을 버릴 것을 당부했습니다.